안녕하세요. 매직쿠킹TV의 대령 숙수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서오능, 왕릉일가에서 일할 때 썼던 두부탕수육인데요. 예, 서오능 왕릉일가 뭐 유명하죠. 예, 대박집에 제가 10년 전에 근무했을 때, 그때 주방장을 했을 때 요 아주 인기가 많았던 두부 탕수육, 정찬으로 나갔던 두부 탕수를 한번 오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뭐 크게 어렵지 않고요. 영상의 레시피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똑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그럼 재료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몽고 진간장, 그리고 소스에 들어가는, 탕수육 소스에 들어가는 물, 그리고 소스에 들어가는 파프리카입니다. 양파, 백설탕, 그리고 사과식초, 케찹, 그리고 이제 탕수육 소스를 만들려면요, 마지막에 물녹말인데요. 농도를 약간 걸쭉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물녹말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후르츠 칵테일이라고 캔으로 나오는 과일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 그리고 두부가 이제 필요하겠죠. 두부는 이렇게 사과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서 한 30분 정도 두부의 간수물, 그걸 조금 더 빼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구마 전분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량 표시는 자막으로, 그리고 조금 생소한 재료들은 사진으로 다 제가 왼쪽이나 오른쪽에 사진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자, 편하게 재료 준비하시고, 그리고 지금 바로 조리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부탕수 소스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에 팬이나 냄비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준비해 뒀던 물, 그리고 간장, 식초, 그리고 설탕, 케첩까지 넣으시고요. 자, 넣어주시고 불을 켜줍니다. 센 불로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탕하고 케첩하고 잘 풀어지도록 섞어주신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끓기 시작하면 야채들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물 녹말로 농도를 조금 걸쭉하게 맞춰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스가 끓으면요, 아까 준비해뒀던 야채들을 전부 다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야채는 너무 오래 끓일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지금 야채를 넣었죠. 한번 다시 이제 끓어오르면 이제 물녹말을 넣어서 농도를 약간 걸쭉하게 만들어 주시면 두부탕수의 소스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야채는 뭐 다른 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취향에 맞게 뭐 목이버섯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끓어오를 때 전분을 전부 다 넣지 마세요. 양이 많습니다. 숟가락으로 따지면은 한 20g, 2개 정도, 한 40g 정도, 이렇게만 넣어주시고 한 번만 잘 저어주시면 농도가 나와요. 이제 자, 이렇게 예, 농도는 녹말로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취향에 맞게끔 녹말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한 40g 정도를 지금 넣어 봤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이렇게 끓어오르면 불을 꺼주시면은 소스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두부에 전분을 입혀서 한번 튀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는 이제 완성이 됐고요. 전분입니다. 고구마 전분인데 감자 전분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고구마 전분이 더 바삭거림이 또 오래 갑니다. 그래서 고구마 전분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뭐 충분하게 물기를 빼준 두부를 그냥 전분 위에다가 얹어주세요. 이렇게 얹어서 한 번만 잘 겉에만 묻게끔만 전분을 잘 이렇게 손으로 겉에 살짝의 두부가 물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전분가루를 이렇게 묻혀주시면 돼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반죽을 만든다거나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죠. 이렇게 해서 전분만 충분히 이렇게 묻혀주시면 뭐 튀기는 거 준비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튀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튀김 기름의 온도를 165도 정도로 맞춰놨고요. 165도 정도는 이렇게 아까 전분 반죽 있죠? 반죽을 이렇게 젖은 반죽이에요. 예, 떨어뜨려 봤을 때 이렇게 반죽을 떨어뜨려 봤을 때 한 1, 2cm 밑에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됩니다. 자, 보세요 한번. 자, 이 정도에서 우선적으로는 2분간을 먼저 튀겨 보겠습니다. 2분간. 자, 이렇게 저는 미리 이렇게 망에다 넣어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넣겠습니다. 자, 넣고요. 먼저 2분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처음에는 서로 이렇게 두부끼리 붙어 있어요. 근데 처음에 억지로 떼어내려고 하시면 튀김옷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한 2분 정도 된 후에 조금 탁탁 쳐서 떨어뜨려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분 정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됐죠. 자, 이렇게 시간이 알람이 울리면, 자, 보세요 한번. 네, 이렇게 저는 1차적으로 한번 튀겨 놓고요. 상온에서 한 5분간만 놔뒀다가 다시 두 번 정도를 튀길 거예요. 네, 다시 두 번째 튀기고 완성이 됩니다.
자, 저는요 지금 한 5분 정도를 놔뒀다가 다시 이제 두 번째 튀길 거예요. 자, 이번에는 온도를 180도 정도의 온도로 맞춰주세요. 180도는 아까는 한 2cm 내려갔다가 올라왔죠. 요번에는 바로 딱 떨어뜨리면 바로 올라올 정도의 온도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제가 놓고 4분간만 더 튀겨주면 두부 탕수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튀기는데요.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자, 꺼주시고, 자, 이거 보세요. 예, 이렇게 기름만 살짝 빼주시고 이제 세팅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죠? 세팅하는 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스하고 두부 탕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소스는요, 저는 농도를 약간 이렇게 흐를 정도로 해놨거든요. 아까 물녹말을 더 넣으시면은 걸쭉하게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기다가 소스를 저는 부어 먹는 거, 부먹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두부탕수는 부어 먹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일반 탕수보다. 자, 이렇게 위에다가 뿌려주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있는 집들은요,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거예요, 두부탕수. 네, 이렇게 충분하게 적실 정도로 뿌려주면 소스도 달고 너무 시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부 탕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가 인기 많았던 정찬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서울은 왕릉일가 있을 때, 하루에 그 집도 800에서 1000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던 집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두부를 소모를 했습니다. 자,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고, 그리고 이게 아침에 튀겨서 점심에 팔고 매장에서는, 그리고 저녁 시간 되기 전에 또 튀겨서 저녁에 팔고, 이렇게 해주시면 튀김옷이 바삭바삭한 게 좀 오래 가죠. 자, 한번 제가 그러면 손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얼마나 바삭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엄청 바삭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도 좀 특별하고 조금 새로운, 뭔가 그런 걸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신메뉴 개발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